강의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일반 몰수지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자, 우리가 이제 주어진 반응에서 반응에서 자, 계 부피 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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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생성 속도가 위치에 따라 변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음. 자, 그러면 그러면 자, 반응 속도가 알제이 원인 요 반응에서는 자, 부피가 델타 브이 원이라고 하면 요렇게 작은 정육면체로 미소 부피를 갖게 되고, 자, 또 다른 위치에 있는 자, 알제이 투라는 반응 속도를 가지는 요 부피를 아, 어, 델타 브이 투라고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니까 그 여기에 그림에는 이렇게 두 개만 표현됐지만은 여기에는 막 다양히 무수히 많은 요런 미소 부피, 뭐 델타 브이 쓰리, 델타 브이 포, 어, 다른 반응 속도를 가지는 요게 막 위치에 따라 있다는 거예요. 자, 하지만은 자, 여기에 있는 요 부피, 이 부피는 자, 매우 작기 때문에 요 부피 안에서의 요 반응 속도는 자, 여기 위치에 따라 변하지 않고 균일, 균일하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아이고, 그러면, 아이고, 그러면, 자, 우리가, 자, 아까 전에 여기 위에 있는, 위에 있는, 자, 알제이 원에서의 이 미소 부피 델타 브이 원, 여기 원에서의 생성 속도, 자, 생성 속도를 우리가 델타 지 원이라고 할게요. 그죠? 자, 그러면 델타 지 원은, 원은 우리가 앞에서 배웠듯이 요 생성 속도는 반응 속도에다가 그, 그 계의 부피를 곱해주면 이렇게 우리가 생성 속도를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다고 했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델타 브이 원의 미소 부피에서 자, 반응 속도가 알제이 원이기 때문에 여기 델타 브이 원 미소 부피를 구-, 곱하면 이렇게 자, 델타 지 원을 우리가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계 부피 내에서는 이러, 이것과 같은 미소 부피, 즉 이런 분할로 된 계 부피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쵸? 즉, 즉 계 부피 내에서의 전체 생성 속도는 자, 여기에 있는 모든 부분 부피, 모든 부분 부피 내의 생성 속도의 합과 같죠?
자, 그거를 우리가 수학적으로 표현하면, 자, 전체 개부피 내의 전체 생성 속도는 자, i가 일부터 m까지, m이 몇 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엄청 많, 많죠? 델타 지제이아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수학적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델타 G 제이아이는 여기 우리가 여기 반응 속도에다가 자, 부피를 곱하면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알제이아이 곱하기 델타 브이아이로 이렇게 이렇게 고칠 수가 있어서 우리가 개부피 내의 전체 속도는 모든 부, 부분 부피 내에서의 생성 속도와 합과 같다 해가지고 이렇게 수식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앞에 있는 그 수식을, 수, 수식을, 자, 자, 그, 요 무수, 미소 부피가 무한대로가, 무한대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미소 부피가 델타 V과 갱 부피가 없는 굉장히, 어, 작다라고 했죠? 그래서 극한을 취하고 우리가 적분의 정의를 이용하게 되면, 자, 지제이는, 그죠? 인테그랄 영에서 V까지, 자, 반응 속도 알제이 곱, 알제이 디브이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죠? 음. 자, 요게 이해가 안 간다면 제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자, 미분 적분 강의도 있어요. 그거를 같이 해서 병행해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 자, 그래서, 그래서 자, 앞에서 우리가 유도한 여기 있는 자, 일반 몰수지식, 그죠? 자, 인풋 몰유량, 아웃풋 몰유량, 요 차에다가 개부피 내에서의 생성 속도는, 그죠? 단위 시간당 축적되는 몰수와 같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거를 하나 유도를 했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생성 속도, 이 생성 속도를 우리가 자, 적분으로 형태로 이렇게 바꾼 걸 여기다가 이렇게 대입을 해줘요. 자, 대입을 해주면 자, 아래와 같이 이렇게 자, 우리가 이제 몰 수지식을 우리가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몰 수지식은 자, 우리가 앞으로 계속, 어, 쓰고, 그리고 화학 반응 공학을 배우면서 굉장히 자주 나오는 식입니다. 그래서 요 식을 우리가 이제 화학 반응 공학의 기본 방정식이라고 우리가 명칭을 하고, 요거는 꼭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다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앞에서 배운 요, 요 화학 반응공학의 기본 방정식인 몰 수지식 요부터 우리가 공업용 반응기의 여러 형태, 즉 우리가 뒤에서 배울, 앞으로 배, 앞, 앞, 앞으로 배울 회분식 반응기, 그 다음에 반회분 반응기, 연속 흐름 반응기와 같은 이런 공업용 반응기에 대한 우리가 설계 방정식을 우리가 요 식으로부터 우리가 이제 유도를 할 수가 있고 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또한 각각의 설계 방정식들 이용해서, 이용해서 우리가 정해진 양의 반응물이 어떻게 생성물로 얼마만큼 전환하는데, 자, 필요한 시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반응기의 부피를 우리가 계산을 통해서 구할 수가 있어요. 그죠? 자, 필요한 시간은 회분식 반응기, 우리가 뒤에서 배울 회분식 반응기에서 필요한 시간, 즉 이 회분식 반응기의 설계 방정식을 통해서 필요한 시간을 구할 수가 있고, 그리고 흐름, 연속 흐름 반응기의 설계 방정식에서 반응기 부피를 우리가 자, 수학적으로 이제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잠깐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